중부지방에는 많은 비가 내렸지만 부산은 밤낮으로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도권과 중부지방에 많은 비를 뿌린 비구름대가 남하하면서 남부지방도 영향권에 들었는데요.
부산 지역은 예상 강수량이 적은 가운데 비가 오락가락 내리다 그친 뒤 더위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안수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노인복지회관 출입구에 냉장고가 설치됐습니다. 안에는 시원한 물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구청이 산복도로 어르신들을 위해 마련한 생수 냉장고입니다. 시원한 물 한 잔에 땀을 식히는 어르신들. 하루 이백 명 가까운 발길이 이어집니다.
더울 때 와서 물 한 번 마시면 된다 이거. 더워서 이거 안 마시면 안 돼.
물폭탄이 쏟아진 수도권, 중부지방과 달리 부산은 더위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낮에는 체감기온이 삼십오 도를 웃돌고 밤에는 기온이 이십오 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아 이 주 동안 폭염특보와 열대야가 지속됐습니다. 십일 일에는 폭우를 뿌린 정체전선이 남하하면서 남부지방도 영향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십이 일까지 예상 강수량이 많아도 사십 밀리미터에 그쳐 더위를 식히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습도가 높아져 체감 온도가 더 오를 전망입니다.
당분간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최고 체감 온도는 삼십삼 도 내외로 올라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당분간 최저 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에도 밤낮으로 푹푹 찌는 더위가 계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